오늘은 심전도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자, 그러면 심전도에서 본격적으로 좀 알아보시죠. 먼저 심전도의 몇 가지 구체적인 파형을 먼저 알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P파, 여기 P 써져 있죠? 그 다음에 큐알에스파라고 하는 두 번째 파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T파, 이 세 가지 유형이 있다는 것을 먼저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데요. 각각의 의미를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P파는 심방의 탈분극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큐알에스파는요, 심실의 탈분극하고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T파는요, 심실의 재분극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알 필요가 있는 것은 탈분극, 뭐 재분극, 이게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일단 심장이 뛰려면 탈분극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P파가 없다라는 것은 심방에 탈분극이 없다라는 뜻이고, 그 뜻은 심장이 뛸 수 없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큐알에스파가 안 보인다는 것은 심실이 더 이상 뛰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각각의 의미를 좀 살펴볼까요? 여기 이 시점에서 어떤 일이 좀 벌어지는지 좀 살펴볼까요? 네. 일단 이 시점이 지금 P파가 시작하는 부분이잖아요. 자, 다음 그림 보시면 이 부분에서는요, 굴심방결절이 예, 전기적 자극을 시작하는, 여기서 전기적 자극이 시작하는 그 시점이 바로 P파가 시작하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바로 지금 이 위치죠. 여기서 시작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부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좀 설명드리고자 하는데, 다음 그림 보시면요. 네, 여기에서 전기가 방실 결절로 가는 그 과정이 바로 좀 전에 말씀드린 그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굴심방 결절 우리가 에스에이 노드라고 하잖아요. 에스에이 노드고요. 그 다음에 방실 결절 에이브이 노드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바로 그 이동하는 과정을 바로 표현하는 것이 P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피알 분절이라고 불리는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좀 볼까요? 예, 피알 분절은요, 피큐 분절이라고도 우리가 얘기를 하고요. 자, 어떤 일이 있는지 다음 그림 통해 볼까요? 자, 이 그림 보시면 피큐 분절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심, 다시 말해서 심방에서 피가 심실로 내려오는 그런 일이 실제로 예, 피큐 간격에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먼저 에스티 분절, 여기 분절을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 자, 이 과정에서는 어떤 일이 좀 벌어질까요? 네, 바로 심실에서, 심실에서 피가 빠져나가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일단 왼심실에서는 온몸으로 피가 빠져나가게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네, 피가 올라가서 결국은 예, 허파 또는 폐로 가는 과정이 일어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둘 것은 심실 두 개, 오른심실, 왼심실은 항상 동시에 뛰고요. 오른심방과 왼심방도 동시에 뛴다는 것이 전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에스티 분절에서 피가 실제로 심실에서 온몸으로 가거나 왼심실에서 온몸으로 가거나 또는 오른심실에서 폐로 가는 또는 허파로 가는 과정을, 과정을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 큐알에스파는 어떤 일이 예, 벌어지는 걸까요? 자, 큐알에스파에서는요. 일단 Q파가 시작할 때, 일단 Q파가 시작할 때 에이브이 노드에서 전기가 시작을 합니다. 에이브이 노드 전기가 시작을 하고요. 일단 큐알에스파가 이루어질 때, 예, 이 전기의 신호가 전, 전체적으로 쭉, 예, 퍼져나가는 과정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즉, Purkinje fiber까지 전기가 쭉 가는 과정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예, 큐알에스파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에스티 분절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볼까요? 어, 심근 허혈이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좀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심근 허혈이 있을 때요. 예를 들어서 심내막 밑이라든지 내막 밑이 허혈이 있게 되게 되면은요, 일단 에스티 분절이 하강을 하게 됩니다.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상 하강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심외막 밑에 허혈이 있게 되게 되면요, 에스티 분절이 상승을 하게 되고요. 일 밀리미터 이상 상승하게 되는 일을 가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생각해 보면요, 심근경색일 때는 어떨까요? 심근경색일 때는 에스티 분절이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그래서 에스티 분절이 네, 상승을 좀 하게 되죠. 그리고 비정상적인 Q파가 좀 나타내는 경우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아까 심내막에서 에스티 분절 영 점 오 밀리미터 하강할 수 있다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이 부분에서 살짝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에스티 분절이 내려오게 된다면 네, 비정상적으로 보여진다고 말할 수가 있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여기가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일치하잖아요. 근데 만약 에스티 분절이 조금 더 밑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다 하면 어쨌든 에스티 분절의 하강이라 할 수 있는데, 뭐 다른 건 다 모르더라도 에스티 분절이 상승했거나 또는 하강했다는 것은 좀 더 심장이, 어, 유의미한, 예, 특히 재활을 담당하는 분야라면 유의미한 의미가 있다는 걸 알아두시고 굉장히 경계를 하거나 좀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일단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빠진 부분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려볼까요? 일단 그 큐티 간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큐티 간격은 꽤나 범위가 넓잖아요. 그래서 큐알에스파와 T파 모두를 포함하고 있고요. 그래서 큐알, 큐티 간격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심실의 탈분극 더하기 심실의 뭡니까? 네, 재분극의 모든 과정을 다 네, 포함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죠. 근데 궁금한 것은 네, 심방의 재분극은 도대체 안 보인다는 거죠. 이 파형에서. 그럼 실제 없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심방의 재분극이 존재하지만 이 그래프에서, 심전도 그래프에서 안 나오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큐알에스, 이 파형이 굉장히 높잖아요. 여기 안에 덮여버리기 때문에 파형이 안 나온 것뿐 실제로 심방에 있는 재분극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심전도에서 볼 수 있는 심박수를 좀 알아볼까요? 일단 심전도에서 심박수를 알려면은 네, 알알 간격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이 부분, 이 부분 우리가 아까 큐알에스라고 얘기를 했고요. 딱 이 점만 찍자면 여기가 우리가 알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당연히 여기도 알이고요. 그래서 이 사이의 간격을 우리가 알알 간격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밑에도 보시면 여기 점, 점 찍으면 여기가 알, 알이고요. 당연히 여기가 알알 간격이 되겠죠. A 같은 경우에는요, 느린맥입니다. B 같은 경우에는 빠른 맥인데요. 알알 간격이 A는 굉장히 길죠. 느리게 뛰고 있다고 말할 수 있고요. B는 네, 빠르게 뛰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데, 네, 맥박수는 육십에서 백 회가 정상인데 A 같은 경우는 육십보다 그 횟수가 적었고요. B 같은 경우에는 맥박이 백 회보다 많기 때문에 빠른 맥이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거 보시면요. 이거는 심방 조동을 가리키는 겁니다. 심방 조동, 플러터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전형적인 톱날 모양이 보입니다. 이렇게 톱날 모양이 보이고요. 간격이 규칙적이죠. 맞죠? 간격이 규칙적이라고 말할 수 있고 큐알에스파 잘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 우리는 심방 조동인데, 조동 같은 경우에는 어, 빠르게 뛰면서 규칙적으로 뛰는 것을 보통 가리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심방 조동 어, 그래프라고, 심전도 그래프라고 말할 수 있고요. 자, 다음 거 볼까요? 자, 심방의 세동 볼까요? 일단 세동은요, 불규칙하게 뛰는 겁니다.
불규칙하면서 빠르게 뛰는 것을 가리키는데요. 일단 보면 전형적인 톱날 모양이라기보다는 뭐 어쩔 때는 좀 보였다, 파형이 좀 P파가 좀 보였다가, 네, 좀 더 많이 보였다가 뭐 덜 보였다가 간격도 좀 어때요? 좀 불규칙하죠? 네, 간격도 좀, 좀 불규칙하고요. 좀 멀었다 짧았다 하는 경향이 있, 있는 데다가 전형적인 톱날 모양은 안 보이잖아요. 다행히 예, 뭐예요? 큐알에스 파는 보이죠? 그런 걸 봤을 때 이거는 심방의 세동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정리해 보시면 예, 다음과 같이 예, 표로 정리를 할 수 있고요.
자, 참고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